오늘은 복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복 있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 있는 사람은 사업이 잘 되고 자녀들이 명문대에 입학하고 좋은 차를 타고 여유로운 생활을 하는 사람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요즘 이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꿈이 뭐냐고 물어보면 건물주가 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하는 복 있는 사람은 아마도 건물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며 어떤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그 사람의 내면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편은 복 있는 사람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1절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1절에서 말씀하는 복 있는 사람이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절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풍조라는 그 강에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는 사람이 돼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세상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처럼 행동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날 세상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냥 네 마음 가는 대로 해. 네가 느끼는 대로 해. 네 머리에 떠오른 그 생각 그대로 해버려. 그게 민주주의고 그게 자유지. 정말 그런 게 자유일까요? 감정과 충동만 중요하게 여기고 질서와 책임을 모르는 그런 자유는 오만과 편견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저 자기 성질대로 안 된다고 떼쓰는 어린아이 수준의 사람과 인품일 뿐인 거죠. 사람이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두고 생각이 가는 대로 행동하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 풍조라는 강물을 따라 어디까지 떠내려가 버리고 맙니다. 마치 아침 막장 드라마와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불륜, 이혼, 배신, 사기를 당하겠죠. 버림받고 상처받은 자녀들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는 말씀을 들었던 다윗조차도 몸이 가고 마음이 가는 대로 했더니 살인죄와 강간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윗은 중요한 전쟁에 부하들만 보내놓고 자신은 몸이 가는 대로 왕궁 지붕에서 산책을 했고 쉬고 있었습니다. 또 마음이 가는 대로 밧세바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는 자신의 죄를 가리려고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모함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를 남용한 방종의 결과인 것이죠. 마음 가는 대로 몸이 가는 대로 질서도 없고 책임감도 없이 살아가면 반드시 죄에 빠지게 되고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 상반절은 복 있는 사람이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우리의 마음을 거스르고 우리의 육체를 거슬러 말씀의 모든 것을 맞춰가는 사람이 바로 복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풍조에 떠내려가지 않고 세상의 악한 생각들을 거스르며 말씀을 따라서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복 있는 사람, 의인, 성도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예배에 깨어 있어야 되고 기도에 깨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잠시 말씀을 멀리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는 의로운 방법과 영혼을 살리는 거룩한 희생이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효율성과 경제성이 내 머리를 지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멈추게 되면 나를 향한 성령님의 평안한 음성보다 주변 사람들의 불길하고 불안한 말들이 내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자연히 불안에 쫓기고 영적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나님 앞이 아니라 세상에서 불안을 해소시켜줄 무언가를 찾아 헤매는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 하반절은 복 있는 사람이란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예배와 기도의 발걸음을 멈추면 어떻게 됩니까? 죄인의 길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악한 생각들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게 되는 겁니다. 그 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아서 악한 생각들을 실제로 행하게 됩니다. 악을 먹고 마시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다윗이 밧세바를 강간하고 우리아를 살해한 사건이 이런 죄의 원리와 인간의 악한 본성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1절, 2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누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요? 1절은 세상이 네 마음 가는 대로 해버려, 내 생각대로 선택하면 돼 라고 유혹할 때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생각을 멈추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던 말씀과 기도와 예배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은 이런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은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삶을 살 때만 가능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율법을 묵상한다라는 것을 말을 원어로 보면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깊이 깊이 생각하면서 조용히 나의 입술로 읊조린다, 중얼중얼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읊조린다 라는 뜻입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고 입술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는 사람, 그래서 생각하는 것이나 마음에 품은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3절은 복 있는 사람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그는 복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말씀 띄워주시겠습니까? 여기서 그는 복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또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복 있는 사람은 마르지 않는 말씀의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나무와 같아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철을 따라서 가뭄이 오든지 홍수가 나든지 고난을 만나든지 축복을 만나든지 항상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것. 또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는 것은 말씀을 떠나지 않는 사람의 미래에는 소망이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하나님과 날마다 가까워지는 신앙의 성장이 있고 자녀들이 신앙 유산을 잘 물려받으며 밖으로는 손을 대는 사업이나 인간관계마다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있을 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형통하다는 것은 표면적으로는 자녀와 사업과 하는 일이 번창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더 깊은 의미는 복 있는 사람이 즐거워하고 늘 입술로 묵상했던 그 율법이 실제로 삶 가운데 현실이 되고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따라서 율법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삶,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되고 하나님이 더욱 믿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게 되고 마음에서 우러나는 진실한 찬양을 드리게 되는 삶, 그런 삶이 바로 진짜 형통한 삶인 것입니다.
삶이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어서 날마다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고 믿음이 든든히 서가는 삶이야말로 형통한 삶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의인이 맺게 되는 진정한 열매인 것입니다. 그래서 3절은 말씀을 시냇가에 비유하고 있죠. 그리고 그 시냇가 곁에서 이 의인이 뿌리를 내리고 끊임없이 말씀의 공급을 받는 그 모양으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어디에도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방황하며 떠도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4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부터 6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3절까지 복 있는 사람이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든든히 서가는 모습으로 그려졌다면 4절부터는 악인들이 어디에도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정처 없이 바람에 날려다니는 겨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바람에 날려다닌다는 것은 악인들이 세상 어디에도 마음을 두지 못하고 세상 어디에서도 기쁨을 얻지 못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의 뿌리를 내리지 않았으므로 세상 풍조에 떠밀려 여기 기웃대다가 불안에 쫓겨서 저기 기웃거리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악인의 삶인 것입니다. 결국 악인들은 어디에도 뿌리를 내리지 못했기 때문에 열매를 전혀 맺을 수 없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악인들이 바람에 나는 겨, 알맹이가 없는 곡식 껍데기에 불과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5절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됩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1절, 2절 말씀처럼 악인들이 세상 풍조에 떠밀려서 악한 생각에 서고 악한 생각에 안고 악행을 저질렀으므로 라는 뜻입니다. 또 4절 말씀처럼 악인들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지 않았고 열매를 맺지 못했으므로 라는 뜻입니다. 그 결과 5절 말씀처럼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견딜 수 없고 의인들의 모임, 즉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절은 말씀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멸시천대 당하는 것처럼 보이는 삶일지라도 의인의 삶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다 알아주신다. 하지만 아무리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삶일지라도 악인들의 삶은 반드시 망하고 말 것이다.
성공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일부러 고난을 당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고난 속에 있든지 성공의 길을 걷고 있든지 간에 말씀에 뿌리를 내리지 않는 인생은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고 결국에는 다 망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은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고 계십니까? 세상에 휩쓸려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 다윗처럼 악한 생각 앞에 멈춰서고 그 자리에 앉고 악한 것들을 먹고 마시고 있지는 않습니까? 악한 자리에 앉아서 나는 도저히 여기를 떠날 수 없다고 생각하면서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따라 당장 그 악한 생각과 낙심한 마음에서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율법을 주야로 읊조리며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말씀에 뿌리 내리게 하시고 의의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내가 어떤 형통을 쫓아가고 있는가입니다. 내가 어디에 마음을 두고 뿌리 내리고 영혼의 양식을 얻으려고 애쓰고 있는가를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하는 겁니다. 혹시 아무 곳에도 마음을 두지 못하고 여기 기웃 저기 기웃거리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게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저걸 하면 좀 몸도 마음도 편안해진다더라 라는 세상 사람들의 말을 따라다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그 길 끝에는 아무런 열매도 없고 아무런 만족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저 공허함과 실망감과 죄책감이 따라다닐 뿐입니다. 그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삶을 살게 될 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 내리지 못하고 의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인생을 악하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영혼의 만족과 평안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그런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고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예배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자리는 때때로 더디고 지루하고 미련해 보이기까지 하며 세상으로부터 비난받는 것을 감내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바가 그 현실이죠. 하지만 끝까지 그 예배 자리를 지키며 세상 풍조에 떠내려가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순종의 삶을 멈추지 않는 그 사람에게 진정한 믿음과 영혼의 만족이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사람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의인이며 이런 삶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의의 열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악에서 떠나고 믿음은 견고해지며 의의 열매가 가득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